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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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나오라고, <laughs> 이 새끼야. 아, 저런 씨. 아, 짧아. 핸들! 핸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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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재현이 형 하나 때려, 하나 때려. 아니, 조금 더 앞이야, 아니야? 조금 더 앞인데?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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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조금 더 앞이잖아, 공이.
너무 앞에 가서 못 때려. 가까워서.
아, 그냥 하는 얘기예요. <laughs> 경환이 형! 조금 더 가! 그렇지! 지야! 그렇지! 줘야지, 줘야지! 그렇지! 아이고! 이 새끼 아까 맥주 한 잔 덜 먹으라 그랬잖아, 이 쌍놈의 새끼야. 아, 저거 씨발 술 처먹더니 저거, 저걸 못 넣네. 홍현우, 아. 돈을 사십만 원 들여갖고 매겨놨더니 저게 씨발 저거에서 발을 못 넣네. 어? 때려! 그냥 거기서 뺏기면 안 돼!
야!
나이스! 거기서 뺏기면 안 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몇 분 남은 거야?
아직 멀었어요. <laughs> 없으면 앞으로 그냥 날려야 돼. 그냥 날려야 돼. Nice, nice, nice. 좋다. 잘한다. 아, 씨발, 어제 노래를 너무 많이 했네. 목이 쉬었네.
아이, 제 얘기 어쩌면 좋아.
아니, 뭐 이렇게 이상하게 막. 형도 맨날 그러면서.
아이, 나는 안 그래.
<laughs> 아니, 형도 맨날 그러면서 왜 날.
나는 바른 생활맨이야. 아, 나는 바른 생활맨이라니까.
아이, 뭔 소리야. 우리, 우리 그런 사람 아니잖아. <laughs> 응?
천천히 해, 천천히. 서둘지 말고.
그렇지! 가자! 에라이, 씨.
야, 씨.
야, 빨리 내려와, 이 새끼야!
됐.
빨리 내려와! 태클해, 마!
아.
축구하던 애들이라 축구, 축구하던 애들이라 잘 패스가 없어.
오, nice, nice, nice. 무영아, 좀 더 세게 달려!
어깨가 아픈가 봐. 한 번도 지고 어깨 아파 지금. 우리 팀 다 왜 이래?
너 이따가, 너 이따가 푸시업 좀 하자. 어? 너 이따 푸시업 좀 하자. 버리고 자리! 버리고 자리! 버리고 자리! 사람 봐, 사람 봐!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자, 뒤에 주고, 그냥 뒤에 주고 가.
둘이 가야 돼, 둘이. 나이스. 그렇지, 좋다. 앞으로 내, 앞으로 내, 앞으로 내자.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연우야, 가자, 가자, 가자. 너, 이 새끼야, 똑바로 안 할래. 어이, 여보시오. 여기 지금 대회 왔지 벌써. 노래방은 일단 그냥 저기 여덟 시쯤 돼갖고 그냥 나는 그냥 켜놓고 왔어. 근데 아직까지 뭐 손님은 없더라고.
아, 형님!
어. 아, 근데 방방은 켜놓지는 않고 왔네.
야, 이 새끼야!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좀 푹해. 괜찮을 것 같아. 음. 좀 천천히 가요, 얼른. 어, 내가 지금 갈 수는 없네. 그렇다고. 알았어요. 아니, 벽을 더 서야지. 내가 잔소리 안 하니까 금방 먹잖아 또. 아씨. 아, 이 시점에 마누라 전화오고 왜 그러는 거야 이게. 뭐 문제가 있죠?
아니, 잘하고 있어.
<laughs> 문제가 있는데? 하나 넣어야 돼!
끝났어. 아.
아씨! 에! 아!